안녕하세요. NAVERTV의 유틸짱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전사벨트를 주문해 주십시오 라는 에러 메시지가 떠서 인쇄가 안 되어서 출장 수리를 요청하셨는데요. 먼저 전사벨트를 교체하기 전에 테크 모드로 해서 먼저 이제 프린터를 초기화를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먼저 메뉴 버튼 누르고 우물정자 누르고 1934 다시 메뉴 버튼 누르면 테크 모드가 나오죠. 여기에서 데이터 셋업 선택해 주시고 OK. 다음 버튼, 다음 버튼, 다음 버튼, 다음 버튼, 클리어 카운트 있죠? 예, OK 눌러주시고 아무노나 나오죠? 예, 똑같습니다. 1, 9, 3, 4 누르면 됩니다. OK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클리어할 카운트 눌러 나오죠? 저는 전반적으로 여기 있는 걸 다 초기화해 줄 건데요. 먼저 transfer belt부터 초기화를 해줄 겁니다. 이게 초기화할 게 많죠? 예. 예. 초기화할 거는 선택하고 OK만 누르시면 됩니다. 예, 클리어 데이터 나오죠? 또 다음 OK. 예, 클리닝 나오죠? 예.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소프트웨어들이 다 초기화가 됩니다. 다 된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전원을 3초에서 5초 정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꺼지죠, 프린터기가. 다시 꺼지고 나면 다시 전원 버튼 눌러주시고요. 예, 아직 점검 중이죠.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상태에 보시면 예, 괜찮죠? 이제 빨간불도 안 뜨죠? 예. 그리고 저는 소모품을 다시 한번 checking을 해 볼 거예요. 장치들이 다 초기화가 잘 진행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하기 전에 컴퓨터로 먼저 인쇄를 한 장을 해봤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이제 잘 되죠? 깨끗하죠? 예. 다행히 그래도 전사 벨트를 교체를 안 해도 돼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두 번, 세 번 이렇게 쓰시는 것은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자, 메뉴 버튼 누르고 예, 오른쪽 방향키 눌러서 시스템 설정 OK 눌러서 기기 설정에서 예, OK 눌러서 예, 없네요. 예. 관리 설정 눌러서 소모품 정보 나오죠? 수명 나오죠? 정보 눌러주시고 예, 인쇄하실 건지 인쇄하실 거면 예, 오케이 누르시면 됩니다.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모든 장치들이 초기화가 된 것 같습니다. 다 초기화 됐네요. Image unit도 16,000, 위에는 이제 잉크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transfer unit 같은 경우도 2만, 그러니까 order consumable 같은 경우에도 다 2만 나오죠. 예, 오늘은 고객님께서 이제 전사벨트 오류로 서비스 요청을 하셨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소프트웨어로 에러를 초기화를 해서 에러를 잡았습니다. 혹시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 번 정도, 그러니까 자주 하시면 안 되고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유용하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